오, 그건 비상용으로 놔둔 건데.
그대로 술 기다리지 없으니까는 그때 한번 찍는 게 그 가방에 술 나서 그다음 나서 다 먹어.
아, 그거 제가 어르신한테 그거 꺼내지 말라 그랬는데
예, 그러니까 내 돈 없어가지고 술 그래가 먹었다니까네.
언제 꺼내셨어요?
하고 뭘 됐어. 자, 뭐래. 올 작년에 꺼내먹었다.
이야, 세상에 큰일 났네. 이거 꺼내면 안 되는데, 그거.
그 보내는 먹고는 그냥 잡아놨는데, 그래가 술 보내는 기다리게 깔짝더라고.
아니, 그거 겨울에 눈 올 때 제가 비상용으로 하려고 감춰놓은 건데 그걸 꺼냈다고요.
먹었어.
아, 참.
술도 안 가지고 그냥, 아이.
큰일 났네. 큰일 났어. 이제 어떡하지?
아, 이것도 빠졌네. 아이, 지랄로 참.
비상용이 없어져 갖고 큰일 났네. 이거 하나 또 갖다 놔야 되겠네, 그럼. 아이고, 세상에.
우리도 가면고 자다 아들도 뭐 장기 정도 이상하지.
틀니가 빠졌다고요?
이거 아래 이거 빠졌잖아, 여기.
어디요?
여기.
그 소독 안 해도 돼요? 그냥 끼워요? 어르신 그 나오실 때 갖고 나오셔야지 어르신 잡수지.
술잔 가져야지.
예.
술 잡수지, 오늘.
못 먹어요 저는. 제가 약 먹고, 그리고 전 체질이 술이 잘 안 받아갖고 저는 술 먹으면 얼굴이 벌게져갖고 죽어요, 죽어.
이거 뭐, 고등학교도 관광도 있고, 뭐, 먹으면 처음이라도. 술만 먹으면 안주는 안 먹으면 가야 되나.
이제는 음식이 잘 상하지 않겠다. 그죠?
그전 그 가다가 영화 삼탄 먹고 가다가 이렇게. 근데 쌀 아파가지고 이제 그 사람 상 치고 갔다. 어깨를 떠매가 오고 그러는 게.
힘이 좋은 게 좀 찍고 댕겨야지 뭐.
그래서 살아나다가 어제 그 사람도 시내 가지고 뭐지, 마트가 사도로 사도로 갔다니까네.
아, 저도
와 보니까 사로가 떨어지고 없으니까 입에서 내려가 사고 난 그냥 가만 앉아있고.
교통사고 나기 전에는 뭐 좀 했었는데 이제는 이거 뭘 좀 태워야 되잖아요.
이제 해가지고. 아, 우선 먹고, 뭐, 아주 안 돼도 저, 와서 뭐, 병하고 술 한 잔 먹고 이제 운동해야 되거든.
짜요. 아이고, 추석에 내려가 문어도 못 잡숫고. 아, 참. <laughs>
그럼 쟤들 바닷가에 문에도 걸려있겠는데 문에도 안 잡아오고 지랄하고 지랄.
문어를 안 잡더라고요. <laughs> 문어, 어르신요, 문어를 어떻게 잡아요?
이거 녹두도 걸령도만 잡더라고. 이게 뭐, 테레비 보니까네.
그거는 기술자들이 잡는 거죠.
그 우리 이제 그 따라는 그 주님한테 문에 사가지고 미세만 주 사가지고 먹어 먹는다. 그 집들은 문을 그렇게 잡는데.
큰 따님이요.
그러지, 제자들은 문어를 사가지고 아주 만들 산다고. 그러니까 문에 거기 어제 막 주더라고.
그건 문어 한 마리 한 30만 원, 한 50만 원 줘야 될걸, 큰 거는. 그래야지 뭐 먹을 게 좀 있지.
그리고 그 추석날 또 산, 뭐지, 오기랜드 사람 한 20명 와가지고 삼 치료하고 그래, 문에 사가 뻗고 뭐 그래서 산 게요.
20명이요?
야.
그럼 어르신도 그 문어 잡숫겠구만, 그때. 그죠?
아, 그건 뭐, 집안 들어왔는데 내가 그 뭐가지고, 법적 그러는데 내가 뭘 그러냐고.
아, 그쪽 집안?
어.
사돈집이 좀 어렵죠. 그죠?
그러니까 갈 수 없지. 그 아들이 그 있어야지.
사돈이 좀 어려워요, 어려워.
그게 요즘 사람들은 안 그런데 나이 드신 어르신들은 사돈 댁을 되게 어려워하더라고.
그 사우집 그 집안 듣다 뭐가 있는데 그 우들 그 가요. 그리고 딸애들 뭐 옷도 없고.
이제 제가 오늘요 영상 찍어서 이게 올리면요, 유튜브에 올리면 이제 문어 사온다니요. <laughs> 굴피집 어르신 문어 사온다. <laughs> 문어. 아, 한번 다음에 봐봐요 어르신. 누가 사와도 이제 사올 겁니다. 이 영상 이거 올라가면요.
그 가든 완전 죄들 된다 꼭 문에 사시고 이랬는데 우리들 옛날부터 그 문에 사가지고 제사 지는 역사 없어.
아니, 문어를 제사 때 쓰잖아요.
우리는 제사 문에 안 사요.
그럼 근데 저 경상도에서는 그거 쓴대요. 그 상어고기, 상어.
요새 상어 그 회 먹는데
아니, 어르신 상어 잡숴 보셨어요?
상어 먹었죠. 옛날 상어 잡아가지고 회 먹고 그냥.
상어를 먹는다고요?
상어 뭐 대구 이런 건 다 먹는데 난 먹는 건 다 먹는데 그
저는 고래고기는 먹어봤는데 상어고기는 못 먹어봤습니다.
고래고기도 맛도 없더라.
고래고기가 맛이 없다고요? 맛있는데요? 상어고기보다 고래고기 더 맛있지 않아요?
뭐, 뭐, 놀론산, 고래, 뭐, 사고.
아이, 그거는 외국에서 그 수입해온 거 통조림식으로 만든 거 그거는 맛이
그걸 만들고 뭐, 막걸리 가져와서 그래, 그거 안 못하고 없는 가지고, 지랄.
<laughs> 지랄하더라고요.
이거 완전 그 사람도 그, 뭐, 많이 아닙니까?
<laughs>
뭐.
그래도 여성분들이 오면 어르신한테 잘하잖아요. 싹싹하고.
아니, 여자들이 끓여놓는 건 잘하니까, 요런 다니까.
부침개도 잘하고.
부처님 만나 꾸고 그랬는데, 그 사람도 오면 여자들 다 그거만 찬양하고 그러니까 끓여먹는 건 뭐 잘하고 있는데.
어르신하고 저하고 부침개 하면 맨날 부침개가 아니라 죽이 돼버리고, 아유, 희한하게 안 되더라고요. 어르신하고 하면.
그렇게 아니면 안 되지. 난 부침개 뭐 옛날에 이제 가지고 죽고 사는 부침개 까먹는데, 이거 요새 뭐
아니, 그래도 뭐 옛날에라도 어르신 제사 지내고 이럴 때는 부침개 만들었을 텐데.
부침개 저 와가지고 뭐지, 저 뭐지, 센터 먹으면 맛있다고 뭐.
부침개가 있잖아요 어르신요. 배추 있죠. 배추 부침개가 맛있어요. 배추전이.
그 배추도 부침개하고 뭐지, 이제 저 파, 쪽파 이런 거 가지고 까놓으면 맛있어.
요즘날 정선 장에 가갖고 그 국수요, 잔치국수. 그거 맛있게 하는 집 있더라고요. 거기서 잔치국수 먹으면서 부침개 먹었는데 맛있던데요. 잔치국수.
옛날 우리 어머니들 그 가면 제사 때 좀 부찌 와가지고 전부 안주하고 뭐 먹고 그러는데 요새는 하나도 못 먹어요.
요새는 부침개를요 어르신 제사 지낼 때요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죠? 시장 가서 돈 주고 사다가 써요. 집에서 안 해요 부침개. 시장 가면요 부침개에서 파는 집이 있습니다. 제사 때 쓰는 거.
요새는 뭐 이게 뭐 제사 지는데 무슨 제사 지는 안 지잖아. 그냥 꼬아가지고 먹는 게지. 제사 좀 샘을 사고 뭐 이런 거 사가지고 올려놓고 과일로 사놔야지.
아이 부침개 그리고 그 제사에 쓰는 제수용 그거를요 시장에서 다 팔아요. 이제 사서 써요.
그래가지고 요새는 뭐 난 제사 안 지르거든.
그 어르신 그 저기 뭐나 동생이 가지고 왔다 모셔갔다면서요 제사로.
제사 아버지 어머니만 못해가고 난 여기.